새해 첫날 제주도 내 해맞이 명소에는 새해 첫 해돋이를 보려는 인파가 몰려 희망과 기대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새해를 맞아 도내 주요 기관장들이 신년사를 발표했습니다. 올해부터 건축물 경관 심의가 강화되고 읍면 지역 일반계 고교생은 수업료를 지원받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천십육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천십육 년 새해 첫날 도내 곳곳에서는 해맞이 행사가 열려 많은 관광객과 도민들이 새로운 희망을 노래했습니다. 권혁태 기자가 보도합니다.
하늘을 수놓은 불꽃과 커다란 불기둥으로 가득 채워진 광장. 새해를 맞은 사람들이 서로 손을 잡고 희망을 노래합니다. 묵은 해의 아쉬움은 새날에 대한 기대로 이어지고 마음속에 아껴뒀던 이야기도 꺼내놓습니다.
네, 불꽃놀이 너무 좋고 축제 너무 행복합니다.
결혼하게 해주세요. 축제의 시간이 지나고 차분해진 새벽. 어둠이 걷히고 서서히 밝아지는 동쪽 하늘을 바라보며 저마다의 소망을 기원합니다. 짙은 구름에 가려 일출의 장관은 없었어도 첫날의 설렘은 가득했습니다.
우선 우리 가족이 모두가 건강하고 제가 뭐 조그맣게 이제 하는 일들이 잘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천십육 년 새해를 제주에서 시작하려는 사람들의 발길도 종일 이어졌습니다. 새해 첫 관광객은 환영 선물을 담뿍 받는 행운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또 정말 정말 기분 좋고요. 올 한 해가 오히려 더 잘 될 것 같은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새해를 맞는 모습은 달라도 새로운 희망과 기대로 새해 첫날을 연 하루였습니다. 엠비씨 뉴스 권혁태입니다.
다사다난했던 이천십오 년 한 해를 보내고 이천십육 년 새해에 무사 안녕을 기원하는 용고 타구 행사가 오늘 새벽 제주시청 광장에서 열렸습니다. 오늘 행사에는 새해와 같은 병신년인 천구백오십육 년 일월 일일에 태어난 시민들과 도내 각계각층의 인사 서른세 명이 나와 용고를 치며 새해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또 시민들의 신년 희망 메시지가 전광판을 통해 전해졌고 새해맞이 카운트다운도 진행됐습니다.
이천십육 년 새해 다들 신년 계획은 세우셨습니까? 제주도정과 교육계는 어떤 포부를 가지고 있는지 원희룡 지사와 구성지 도의장, 이성문 교육감의 신년사를 김현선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특별자치도 출범 십 주년을 맞는 새해, 원희룡 지사는 새로운 기회들을 알찬 성과로 만들어가기 위해 혁신과 변화를 멈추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농산물 가격 하락과 주택 문제 해결을 약속하고 제이 공항 건설을 위해 구체적인 계획을 시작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제주의 꿈과 미래를 실어나르는 국책 사업이 원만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도민 여러분과 함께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집행부와 갈등을 빚던 예산과 인사 문제를 일단락지은 의회는 한중 에프티에이 비준 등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데 역량을 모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한 단계 더 도약하는 해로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로지 도민만을 바라보고 하늘같이 섬기며 더 내려서고 더 새로워지고 더 나아가겠습니다.
새해 교육계는 아이들의 창의력과 상상력을 키울 수 있는 학교 현장을 만드는 데 주력할 예정입니다.
아이들이 꿈과 끼, 미래의 가능성이 미래의 진로로 이어질 수 있는 교육적 토대를 잘 만들어 가겠습니다.
제주의 가치에 세계가 주목하면서 어느 때보다 빠른 변화가 예상되는 이천십육 년. 제주에 생긴 수많은 기회를 발판으로 도약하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엠비씨 뉴스 김현선입니다.
새해가 되면서 제주 지역에서도 바뀌는 제도들이 많은데요. 건축물 경관심의와 투자진흥지구 지정 기준이 대폭 강화되고 읍면 지역 일반계 고등학생들은 입학금과 수업료를 지원받게 됩니다. 현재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관광사업에 편중된 투자진흥지구 지정에 따른 부작용을 없애기 위해 올해부터 지정 기준이 강화됐습니다. 관광 관련 사업의 경우 지구 지정을 받기 위한 투자 규모가 기존 오백만 달러에서 이천만 달러로 대폭 높아졌습니다. 자연경관 보호를 위해 건축물의 경관 심의도 강화됩니다. 오름 주변을 경계로 일 점 이 킬로미터 한 지역과 평화로와 남조로 산록도로에서 한라산 쪽에 들어서는 건축물 가운데 삼 층 이상, 높이 팔 미터 이상의 건축물은 경관 심의를 추가로 받아야 합니다.
종전에는 그 일반적인 건축 계획 심의로만 지금까지는 했던 것을 어, 경관 심의를 받도록 함으로써 어, 더 보존에 좀 가깝도록 어, 주변 경관과 좀 조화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을 했습니다.
농업정책 자금의 이자율이 이 점 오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로 인하되고 밭농업 직불제가 전면 시행되면서 모든 농지에 헥타르당 사십만 원이 지원됩니다.
올해부터는 읍면고등학교에 무상교육이 부분적으로 실시됩니다. 읍면 지역 일반계 고등학생들에게 입학금 전액과 수업료의 절반을 지원하는데 대상 학생이 천칠백 명으로 추산됩니다.
도농 간의 교육 격차 해소, 그리고 또 우리 그 읍면 지역에 상당히 학교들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읍면 지역의 학교들을 살리기, 그리고 또 읍면 지역의 학부모들의 에, 그 경제적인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오는 삼월에는 제주 지역에 처음으로 방송통신중학교가 개교할 예정이어서 배움의 기회가 넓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현재훈입니다.
네, 새해 첫날인 오늘 큰 추위는 없었는데요. 주말인 내일은 기온이 더 오르면서 온화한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하늘에는 대체로 구름 많은 가운데 바깥 활동하기 무난하겠고요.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으로 대기의 질도 양호하겠습니다. 모레는 구름 많다가 점차 맑은 하늘을 드러내겠는데요. 기온은 평년 기온을 오 도가량 웃돌면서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네, 내일 아침 북부 지역은 동네별 기온차가 조금 나겠는데요. 다행히 낮 기온은 모두 십 도를 웃돌면서 활동하기 한결 수월하겠습니다. 서부 지역은 오늘보다 사 도가량 높은 기온을 보이겠고요. 남부 지역의 기온 구 도 내외로 출발해서 십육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 구좌와 성산의 아침 기온 육 도, 표선 팔 도, 낮 기온은 십오 도 안팎이 예상되고요. 이번 주말 산행하기 무난하겠지만 한라산 정상 부근에는 기온이 영하권으로 떨어지면서 보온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네, 섬지역도 구름 많은 가운데 평년보다 삼 도에서 육 도가량 높은 기온을 유지하겠습니다. 물결은 모든 바다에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네, 다음 주 수요일에는 비 소식이 있는데요. 이 비가 그치고 나면 기온이 떨어지면서 다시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새해 첫 일출을 보기 위해 한라산에 등반객들이 몰리면서 크고 작은 사고가 잇따랐습니다. 오늘 오전 열 시 반쯤 한라산 성판악 등반, 등반로 사 킬로미터 지점에서 해맞이를 하고 산을 내려오던 쉰다섯 살 박모 씨가 넘어지면서 팔이 골절돼 일일구에 구조를 요청했습니다. 이보다 앞선 오전 아홉 시 십 분쯤에도 쉰두 살 현모 씨가 다리가 골절돼 구조를 요청하는 등 오늘 하루 일곱 건의 크고 작은 산악 구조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제주항 국제여객터미널을 이용하는 크루즈 승객에 대한 출국 심사 시간이 크게 단축됩니다. 제주도는 현재 두 시간가량 소요되는 출국 심사 시간을 한 시간으로 단축시키기로 하고 우선 크루즈 승객이 보안 검색 대상인지를 법제처에 유권 해석을 의뢰했습니다.
보안검색 대상이 아닐 경우 무작위 추출 방식으로 검색을 간소화하고 보안검색 대상으로 결론 나면 출국장을 전면 재배치해 검색 인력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다음은 희망 이천십육 나눔 캠페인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제주 중국어 관광통역 안내사협회 이기홍 회장과 회원들이 백만 원을 맡겨주신 것을 비롯해 제주 개인택시 운송사업조합 중부지부 양공현 지부장과 회원들이 이십오만 원, 주식회사 삼영교통 산남향우회에서 이십만 원, 중증장애인 요양시설 송주권 직원들이 이십육만 원, 삼성전력 양창식 대표가 삼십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제주문화방송은 희망 이천십육 나눔 캠페인 성금을 내년 일월 삼십일, 일월 삼십일일까지 모금하고 있습니다. 제주엠비씨 경영심의부나 사회복지공동모금회로 문의하시거나 농협 또는 제주은행 계좌를 통해 성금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고맙습니다. 제주시 칠성로 차 없는 거리에 문화예술 공연을 위한 소공연장이 조성됐습니다. 제주시는 원도심 활성화를 위해 사업비 일억 원을 들여 칠성로에 차 없는 거리를 조성하고 옛 코리아 극장인 영화문화예술센터 옆에 삼십삼 제곱미터 규모의 야외 무대를 만들었습니다. 소공연장은 제주에서 활동하는 문화예술인을 비롯해 도민들을 위한 공연 장소로 활용됩니다. 오늘 새벽 영 시쯤 서귀포시 마라도 오십 킬로미터 해상에서 조업하던 추자선적 삼십구 톤급 유자망 어선이 기관 고장으로 항해할 수 없다며 해경에 구조를 요청했습니다. 해경은 삼천 톤급 경비함정을 보내 사고 선박을 서귀포항으로 예인했으며 승선원 열세 명 모두 건강에 이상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오전 열한 시 이십 분쯤 제주시 조천읍 우회도로에서 달리던 렌터카가 화단 연석을 들이받아 운전자 등 두 명이 다치고 사고 충격으로 차량에서 불이 나 소방서 추산 칠백팔십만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운전자를 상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제주도 교육청은 올해 고교체제 개편과 기초학력 지원 강화 등 십 대 정책을 중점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고입 선발고사 폐지를 포함한 고입제도 개선 세부 계획을 삼월까지 확정하고 읍면 일반고에 예술 중점학교 운영과 특성화고의 취업 명품학교 만들기 등 고교체제 개편을 본격 추진합니다. 또 기초학력 부진 원인을 파악해 개인 맞춤형 관리를 강화하고 초등학교 이 학년 담임교사를 대상으로 학교 업무 분장에서 제외하는 수업 전념 학년제를 시범 운영합니다.
제주시 조천지구 배수 개선 사업이 올해부터 본격 추진됩니다. 제주시는 집중호우에 침수 피해가 잦은 조천지구에 예산 사십오억 원을 들여 배수로 이천사백 미터와 만 삼천 세제곱미터 규모의 저류지 두 곳을 조성합니다. 또 기본조사가 끝난 한림읍 귀덕지구와 애월읍 하귀지구의 배수 개선 사업 계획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올해 해양수산 분야에 천칠백억 원이 투자됩니다. 제주도는 참치와 홍해삼 양식 인프라 구축과 위판장 수산물 처리 저장 시설 등 어업 기반 시설 확충 사업을 진행합니다. 또 제주 외항 삼 단계 공사를 조기 착공하고 제주 해운 항만 물류공사 설립 등 항만 인프라 구축 사업도 확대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올해부터 범죄 피해자에 대한 보호 조치가 강화됩니다. 경찰청은 범죄 피해자가 안정을 찾고 일상생활로 조속히 복귀할 수 있도록 피해 진단 등의 전문가 자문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 가해자의 보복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씨씨티비 등 영상 보안 시스템을 설치하고 신변 보호용 스마트워치 등을 제공합니다. 뉴스데스크 제주였습니다.
편안한 연휴 보내십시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